진짜 냄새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거 너무 맛있고 몸에 좋고 너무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저는 콤부차를 마신 지 지금 십오 년이 넘었는데요. 다 만들어진 콤부차랑 이 스코비 배양체를 함께 넣어서 계속해서 발효해서 만들어서 먹는 음료인데요. 몇 달 전에 담가두었던 콤부차예요. 여기 보시면 오, 해파리 같이 생긴 버섯 배양체가 이렇게 있어요. 요거는 잘 건져놔야 돼. 왜냐면 요거 그대로 다음 콤부차 만들 때 쓸 거거든. 음, 이 찌꺼기, 찌꺼기 같이 생긴 거 엄청 많다, 그치? 아, 요렇게. 이거를 영어로는 스코비라고 부르더라고요. 아, 여기 지금 해파리 같은 애들 더 떠 있는데. <laughs> 걸르기 전에 이, 이 해파리 같이 생긴 스코비 버섯을 잘 이렇게 걸러두고 버섯과 함께 콤부차도 빼놔요. 지금 여기 이렇게 걸러놓은 거 보이시죠? 완전 해파리 같이 생겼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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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아주 진하게 우려져 있는 이게 녹차. 요렇게 지금 설탕에 찬물 넣어서 녹이고 있어요. 찬물에 설탕 다 녹이고 그 다음에 찬물, 찬물을 섞어서 맞추는 게 좋더라고요. 아, 이거 황차였나? 녹차 아니고? 그래서 이렇게까지 진하게 나왔나?
음, 그런가 보다.
황이가 향이 황차네.
황천이.
여러분, 녹차 아니고 황차였습니다.
음.
<laughs> 그리고 아까 전에 우리가 준비한 굉장히 중요한 거, 짜잔! 자, 요거 스코비 콤부차 버섯 부어줄게요. 우와!
오.
아, 봤어?
음.
완전 해파리. 너무 간단해 보이지만 이것이 전부입니다. 주변에 물기 닦고.
이제 뭐 기다리는 게 일이지 뭐.
어, 맞아. 맛있게 익기를 기다리면 돼요. 천을 덮고 고무줄, 고무줄, 고무줄로 이렇게 이렇게 벌레 안 들어가게 짜잔 막으면 끝. 요즘처럼 더울 때는 빠르면 이 주, 삼 주면 어, 콤부차가 아주 맛있게 잘 만들어져요.
음.
그러면 이렇게 병에 옮겨 담아서 냉장고에 보관하시면서 그냥 마시거나 아니면 물에 희석해서 마시거나 하면 돼요. 다 걸르고 밑에 좀 뿌옇고 슬러지 뭐 이런 것들 같이 남아있는 부분 있거든요. 이거 버리지 않고 이것을 씨앗으로 다시 콤부차를 만들 거예요. 좀 전에 보여드렸던 그런 어, 스코비 콤부차 버섯과 콤부차 액을 같이 넣고 배양할 수도 있지만 어, 이렇게 액만 넣고도 배양할 수 있거든요. 우려놓은 차 설탕물 이렇게 유용한 미생물들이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이용하려고 병을 닦거나 헹구지 않는 상태로 여기다 또 한 번 하고 있어요. 저는 이렇게 해서 아주 잘 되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는 거고요. 약간 안 녹은 거 있는데요. 그냥 넣어도 돼요. 미생물들이 이게 다 먹어치워서 아주 맛있게 발효가 되더라고요. 그다음에 부족한 만큼 물 마저 부어주고 천으로 잘 덮고 벌레나 먼지가 들어가지 않도록 잘 묶어두면 끝. 지금 쓰고 있는 이 병은 맥주병인데 냉장 보관을 하게 되면 이게 탄산이 생기는데, 그러면 일반 용기는 빵 터지는? 그다음에 막 유리 용기나 이런 것도 열면은 막 폭탄처럼 뚜껑이 날아가는 약간 가끔 그럴 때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적당한 용기가 무엇이 있을까 생각해보니까 맥주 용기더라고요. 이 용기는 제가 맥주를 공부하면서 만든 맥주를 담기 위해서 구입했던 용기인데 아주 요긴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요즘 콤부차 음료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걸 가공한 식품이랑 화장품 종류도 나오고 있더라고요. 유용한 미생물들이 많다 보니까 건강에도 좋고 미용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어, 요 콤부차 이용한 화장품 스킨 좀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어요. 콤부차가 좋은 게 발효를 많이 시키면 이게 식초처럼 아주 시게 되거든요. 네, 상큼하게 먹을 수 있어요. <laughs> 식초 음료, 홍초 뭐 이런 제품들 있잖아요. 자연적으로 식초로 만드는 아주 제일 간단한 방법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해요. 일부러 신맛이 생길 때까지 오래오래 배양을 했어요. 이렇게 만든 콤부차 식초는 일반 식초처럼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 청이나 꿀이랑 섞어서 식초 음료로 마실 수도 있고 유리 식초 대신 넣으실 수도 있어요. 저는 저번에 이 콤부차 식초를 가지고 피클을 담았는데 아, 정말 너무 맛있었어요. 음, 맛있는 냄새. 진짜 나는 콤부차 너무 좋아. 근데 이게 되게 웃기는 게요, 이 집에서 만들어 먹는 게 훨씬 맛있거든요.
음, 좀 맞는 것 같아.
감칠맛 나고, 그다음에 내가 원하는 차, 청, 과일즙, 잼 뭐 이런 걸로도 만들 수 있으니까 원하는 맛으로 해서 먹을 수가 있는데, 가끔 이 맛이 그리워서 파는 콤부차 제품을 사서 마시면 사실 이 맛이 백 퍼센트 안 나, 그치?
음, 맞아.
전형적인 물을 잘 안 먹는 인간인데 곰씨 같은 경우에는 물에 콤부차를 넣어서 좀 연하게 해서 먹는 편이거든요. 어, 하루에 물 마시는 양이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콤부차 때문인지 아니면 다이어트 챌린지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요즘 살이 조금 빠졌다고 합니다. 지금 이거를 이렇게 망에 걸러서 담았지만 사실 시간이 지나면 여기 또 막 그런 슬러지 같은 게 생겨요. 이 미생물이 어, 먹이 활동을 하고 남은 그런 결과물들이 계속 생기는 거죠. 네. 사람 몸에 나쁜 건 아닌데 주스 마시는데 뭔가 약간 둥둥 떠 있으면 마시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걸르는 거예요. 그것이 결코 몸에 나빠서가 아니라. 아, 오늘 만든 콤부차 두 병이에요. 배양하면서 날짜를 써두시면 얼마 만에 배양되는지 알 수 있어서 저는 더 좋더라고요. 어, 콤부차야, 이번에도 맛있게 잘 부탁해. 콤부차 별거 아니죠. 너무 간단하죠. 간단한데 맛있고 몸에 정말 좋아요. 저는 감히 이 효과를, 우리가 단식을 하면 몸에 안 좋은 것들이 배출되고 어, 안 좋은 불필요한 것들을 태워서 에너지를 사용하고 새롭게 몸의 여러 부분들이 재생되는 그런 효과를 얻으실 수 있잖아요. 콤부차가 그런 효과를 준다고 저는 믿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열심히 마셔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안녕.